벽산사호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강건하시고 주님의 평강이 벽산 공동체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시험을 당할 때 아무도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당하고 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또 시험하지도 않으십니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꾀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아멘. 벌써 어, 대입 수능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올해 수능까지 한 이십여일 어, 정도 남았습니다. 우연히 어, 인터넷 웹사이트 중에 수능 어, 디데이 카운트라는 사이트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시험 날까지 남은 시간이 어, 백분의 일 초 단위까지 카운트다운 어, 되고 있었습니다. 올해 대학 수능 시험까지는 이십여일, 이천이십삼 년 시험까지는 한 삼백팔십 일 정도, 이천이십사 년 시험까지는 칠백오십 일 정도 남아있는 시간이 카운트하는 것을 보면서 수능이 주는 긴장감, 수능이 주는 압박감을 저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벽산사호 여러분 가족들 중에 이번 수능 시험에 임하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시험이란 것이 실력을 테스트하는 것인데 이 시험으로 사람들은 유혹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험으로 시험에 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대학 입시는 공정성과 관련해서 가장 예민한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학생들의 그 수학 능력을 테스트하는 것과 관련하여서 부정과 비리, 불공정의 얘기는 아주 자주 접하곤 합니다. 요 근래 숙명여고의 쌍둥이 자매의 시험 부정 사건이 아주 뜨거운 이야기이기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도 대입 부정과 관련한 뉴스를 종종 접하게 됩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미국을 떠들썩하게 한 권력형 입시비리 사건이 아주 대표적입니다. 할리우드 배우들, 그리고 월스트리트나 실리콘밸리의 중역 수십 명이 연루된 사건이 지난 구월부터 두 달 전부터 이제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입시 비리의 한 방법은 우리의 수능에 해당하는 에스에이티 점수를 부정하게 부풀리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미국 상류층의 조직적 입시 비리를 다룬 다큐가 넷플릭스에서 제작되어서 한국말로 Varsity Blues, Varsity Blues라는 제목으로 올해 방영되었습니다. 대학 입시와 관련된 시험들은 시험은 사람들을 아주 자주 시험에 빠뜨리는데 이 시험이란, 이 시험이란 단어는 신앙적인 차원에서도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말의 시험이란 단어는 성서적 의미에서 아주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원문의 뜻은 영어로 좀 더 잘 표현될 수 있습니다. 시험이란 단어는 영어 성경에서는 때로는 테스트, 또 때로는 유혹, temptation, 또 때로는 시련, 트라이얼 등으로 이제 번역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시험이 갖는 의미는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욕심으로 인한 시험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죄가 장성하면 죽음을 낳습니다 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아주 잘 인용되는 우리 성서의 말씀 중 하나인데 이 말씀은 시험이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욕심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 욕심 때문에 시험에 들곤 합니다. 욕심 때문에 우리는 죄를 범하고 죄가 자라서 영적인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욕심, 영어로 desire란 무엇일까요? 욕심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뭔가를 이루려는 강렬한 마음, 뭔가를 얻으려는 강렬한 동기 때문에 열심과 정성을 다하고 헌신을 다하는 사람에게, 노력을 다하는 사람에게 욕심은 아주 건강한 욕심입니다. 우리 벽산사호 여러분, 이런 점에서 건강한 욕심을 갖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건강한 욕심 속에서 더욱 발전하는 우리 벽산 엔지니어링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러한 욕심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으로 나타난다면 그것은 거룩한 욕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거룩한 욕심이 있기를 소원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그러나 어떤 욕심은 악한 길로 빠집니다. 그것이 바로 사악한 욕심이고 또 다른, 다르게 말해서 탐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표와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과 열정과 정성을 다하는 건강한 욕심과 달리 사악한 욕심은 그 목적을 위해서 부정하고 악한 일을 저지릅니다. 성적을 테스트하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바로 사악한 욕심을 가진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물욕도 있고 성욕도 있고 또한 명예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그 욕심이 잉태하여서 죄가 되고 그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 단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시험에 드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 예를 들자면 재물욕 때문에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은 아합 왕, 성욕 때문에 하나님께 큰 죄를 지은 다윗 왕, 명예욕 때문에 죽임을 당한 초대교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종류의 시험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으로 인해 겪게 되는 시험입니다. 구약성경의 한 인물인 욥이 아주 좋은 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경건하고 신앙심이 깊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가족과 욥 본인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과 비참함이 몰려옵니다. 가족들에게 큰 어려움이 일어났고 부유했던 재산이 한순간에 일순간에 사라져버렸고 건강한 몸에 큰 병이 들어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분명 신앙적으로 시련이요 시험거리였습니다. 욥은 이렇게 묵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왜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왜 저주하십니까? 나에게 왜 이러한 고통과 아픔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인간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일어났을 때 욥의 아내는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욕하면서 그의 남편을 떠나갔습니다. 그녀는 신앙적인 시험에 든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그러한 고난과 아픔의 시험 중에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끝까지 지켰습니다. 욥기 마지막에 보면 욥이 시련을 이겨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건강과 재산을 회복시키시고 모든 면에서 풍성하게 하셨습니다. 벽산사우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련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그러므로 더욱 온전한 신앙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의 세 번째 의미는 테스트로서의 시험입니다. 학생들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서 시험을 보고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학능력 시험을 치르는 것은 대학에서 수학할 만한 능력이 있는지 또한 그런 자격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 즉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은 어떤 점에서 항상 테스트 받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어떤 점에서 시험의 연속입니다. 테스트로서의 시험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아주 좋은 예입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 장부터 나오는 이십오 장까지 나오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보면 시험의 연속입니다. 아브라함은 총 열두 번의 시험을 당합니다. 자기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나가는 시험, 가족 사이에서 생긴 분쟁의 시험, 기근 때문에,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이집트로 피신해야 하는 시험, 자신의 후계자인 이삭의 출산에 대한 시험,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시험 등이 바로 그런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연속적으로 시험에 부딪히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도, 우리도 여러 가지 시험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으로 떠나갔는데 이 정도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충분히 인정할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이 연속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돈 문제, 가정 문제, 아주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 등으로 시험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의 시련은, 아브라함의 시험은 우리의 시험이고 우리의 시련이기도 합니다. 왜 이러한 시련과 시련, 시험들이 끊이지 않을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시험하는 것인가요? 왜 인간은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가요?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어려운 상황은 바로 우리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인간의 삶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 올바른 일을 할 수도 있고 우리 인간이 그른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려운 일 앞에서 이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 인간은 항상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잘못되었지만 쉽고 편하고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길로 나가려고 하는 경향성도 있지만 또 그 길이 힘들고 불편하고 또 때로는 손해가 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려는 선함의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이런 선과 악을 가진 두 가지 가능성이 우리 인간을 시험의 상황에 올려놓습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지 못하는 로봇에게는 시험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로봇은 알고리즘에 따라서 프로그램에 따라서 행동하기 때문에, 때문에 아브라함이 겪는 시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명령이 주어지면 그 명령이 입력되어서 알고리즘에 따라서 프로그램에 따라 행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은 다릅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은 아주 넓습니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 우리는 시험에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갈 수도 있고 또 자기의 욕심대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것이 바로 시험을 이기는 신앙인의 참된 길입니다. 또한 그 속에서 우리 신앙은 참으로 성숙해지고 참으로 깊어지며 우리는 더욱 온전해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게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거리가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시험에 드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시험거리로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을 바르게 하고 또 시험거리 속에서 신앙이 더 깊어지고 또 성숙해지고 온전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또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시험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벽산사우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여러 가지 시험들을 이겨나가면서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 하나님, 우리 인생에는 참으로 많은 시험거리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벽산 사우들 욕심 때문에 죄를 짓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앞에 놓인 시험과 시련 가운데서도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그 시험과 시련을 이겨내는 복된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